스승님 강의를 들으면서 우리나라가 콘텐츠를 개발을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저도 콘텐츠 개발을 이제 회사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 있어서 콘텐츠를 미리 만들어서 공개를 할 때 이제 검증을 받는 과정에서 어, 어느 정도 공개를 해야 되고 또 그 검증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될지 전문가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방법 외에도 좋은 방법이 있을지 어, 궁금해서 질문을 드립니다.
예. 어, 콘텐츠를 지금 무엇을 콘텐츠라고 하는지 고거부터 좀 저 정리를 좀 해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이 앞으로 콘텐츠를 개발을 하는데 무슨 콘텐츠를 개발해야 되느냐, 그 키를 좀 잡아야 됩니다. 교육 콘텐츠를 개발해야 됩니다. 음, 상품 콘텐츠가 아니다 이 말이죠. 어, 상품 콘텐츠는 우리가 우리 민족은 지금부터 상품 콘텐츠를 개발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부자가 되고 나라를 바꿀 수 있는 그런 힘은 절대 우리 민족한테서는 안 나옵니다. 상품이 아니다. 상품은 방편으로 쓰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우리한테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홍익 인간들은 무엇을 하는 게 홍익 인간이냐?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교육 콘텐츠를 개발해라. 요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교육 콘텐츠. 어. 어떤 교육 콘텐츠? 새로운 교육 콘텐츠. 이걸 개발을 해야 된다. 홍익 인간들은 앞으로 모든 것을 인류에 가르치는 그런 콘텐츠를 개발해야 됩니다. 이 나라에 가르치는 콘텐츠는 필요 없습니다. 이 나라에 가르치는 콘텐츠는 정법만 해도 됩니다. 인류에 어떻게 가르칠 것이냐. 국제사회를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콘텐츠 개발을 해야 된다. 어. 우리 국민을 가르치려고 들지 마라. 그러지 않아도 된다. 어. 인류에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접근을 할 것인가. 이것이 앞으로 이 나라의 운명이 달리가 있습니다. 선천시대는 우리가 기술도 배웠고 모든 환경을 국제사회에서 가져 들어왔고 전부 다 배운 겁니다. 지금 우리가 제품 개발을 하는 것도 전부 다 우리 콘텐츠 아닙니다. 이거 전부 다 국제사회 거예요. 우리는 전부 다 그걸 가지고 들어왔고 이때까지 만져본 것이지 우리는 이것을 국제사회처럼 크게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만일에 국제사회가 눈을 감아준다면 발명 특허도 나올 수 있겠죠. 하나, 그 콘텐츠 또한 국제사회에 물을 묻혀갖고 들어와서 우리가 그걸 보고 그 딜을 하는 것이지 우리 거는 절대 그런 게 안 나온다.
우리는 인류 사회 거를 전부 다 끌어다 들려서 문물을 끌어들였고 모든 거를 모순 있을 만한 걸 다 끌어다 들려갖고 이걸 만져보면서 우리는 공부하고 성장한 상태입니다. 이제부터 이런 걸 정리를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우리의 종교도 인류 사회 걸 끌고 들어온 거예요. 이걸 끌고 들어와서 우리가 이때까지 만져보았다면 종교의 모순점을 지금 전부 다 발견할 수 있을 테다. 이 종교의 모순을 바르게 잡아야 된다. 바르게 잡아서 인류에다가 가르쳐야 된다. 수출해야 된다. 이 말이죠. 이는 교육 콘텐츠. 그러면 우리가 기술도 국제적으로 있는 기술을 가지고 들어와서 우리가 배우면서 성장을 시킨 겁니다. 그러면 이 기술을 사용하는 데에 우리가 모순점이 있는 걸 지금 발견할 때입니다. 이 모순을 정리를 해가지고 이 기술을 어떻게 쓰는 것이 바르게 쓰는 것인가? 이런 새로운 콘텐츠를 개발을 해야 된다. 이 기술을 우리가 잘 키웠다고 해서 이걸 가지고 물건을 만들어 팔아먹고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장사를 해야 되는 콘텐츠인가? 이 콘텐츠를 잘 키워가지고 인류에 필요하게끔 인류에 가리키는 이런 사업을 할 것인가? 가리키는 교육 콘텐츠를 개발해야 돼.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실력을 인류에 어떻게 쓸 것인가? 어, 이게 홍익 인간들의 운명입니다. 앞으로 홍익 인간들이 욕심을 내면 이 기술을 우리 거를 하려고 들면 너는 망할 것이고, 이 기술을 인류를 위해서 어떻게 잘 쓰고자 한다면 지혜가 나와서 너는 영웅이 될 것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는 우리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인류의 것이고 선조님들의 것이고 이 사회 것. 이게 전부 다 우리한테 온 거예요. 이걸 우리 거를 만들기 위해서 이게 안으로 욕심을 내면 이 나라 다 망합니다. 한 개도 우리 게 없습니다. 이것을 전부 다 들려줬을 때는 우수한 디엔에이를 가진 당신들이 더 크게 개발을 하고 빨리 정리를 해가지고 모순은 정리를 해주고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 달라고 지금 이 모든 환경이 인류에서 이 나라로 다 들어온 겁니다. 우리는 이때까지 공부를 한 겁니다. 인류 사회를 알았고 인류 사회를 우리가 이만큼 알았던 그러한 환경은 창조 이래로 우리 민족으로서 처음입니다. 이 짧은 시간에 우리는 국제사회를 전혀 모르던 민족입니다. 이 짧은 시간에 우리 대회에 와서 한순간에 인류를 알기 시작을 했고, 인류를 알기로 말하면 우리만큼 많이 아는 그런 국민이 인류에 없습니다.
우리가 인류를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시 꺼내서 만져본다면 우리의 우수성이 대단합니다. 개인적으로 전부 다, 다 분리하면 힘이 없겠지만 이것이 융합해서 모인다면 어마어마한 힘을 낼 수가 있는 그런 질량을 가지고 있는 민족이다. 저마다 소질을 갖추었기 때문에 선생님의 콘텐츠를 아주 새로운 신패러다임의 콘텐츠를 개발하니까 어떤 제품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제품은 어떤 회사에 다니든 어디에 소속을 하든 이렇게 하면 그런 제품 만지는 것도 합니다. 하나, 이런 것들은 하나의 우리가 이 사회를 이끌고 나가는데 지금 방편으로 지금 만지는 것이고, 우리가 진짜 해야 될 일을 찾는다면 이것은 인류에 가르칠 수 있는 콘텐츠, 교육 콘텐츠다. 어, 어떤 것도 모든 것을 이제 가르쳐야 된다. 국제사회는 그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건을 기다리는 게 아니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기다린다 이 말이죠. 음. 우리가 살아나가는 모습, 우리가 복지사회를 만드는 이러한 어, 환경도 새로운 패러다임을 지금 찾고 있다. 어, 이걸 찾아서 인류 사회를 가르쳐야 된다. 어, 그리고 이 우리가 기업을 하는 이 운행의 법칙도 새로운 방법을 원하고 있다. 이는 콘텐츠를 정리를 해가지고 인류사회에 발표해 주기를 바란다. 지금 여기 인류입니다. 새로운 종교관, 어, 새로운 기업관, 새로운 사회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제 연구를 해야 될 때다 이 말이죠. 그래 우리가 물건을 개발한다 이런 걸 포기해라 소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삶 속에 녹아 있는데 열심히 하면 되는 것이고, 새로운 개발이라는 것은 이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이 사람이 지금 어, 콘텐츠라고 하는 이런 환경은 조금 다른 걸 이야기하는 것이다. 기술 콘텐츠는 기본적으로 열심히 하면 우리한테 할 만큼 할 수 있는 거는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새로운 운행법 이런 것들은 우리가 창조를 일으켜야 되는 것이다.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이해됩니까? 아, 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어, 우리가 상품을 만일에 개발을 해서 공개를 할 때 다 하십시오.
다 하십시오. 놈이 뺏어가도 좋습니다. 다 하십시오. 어. 원래가 공개를 할 땐 다 하는 거예요. 쪼맨 공개하잖아요. 그러면 상대가 쪼매야 합니다. 이거는 어필이 안 돼요. 어. 근데 삼십 퍼센트 공개를 하면 삼십 퍼센트밖에 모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건 내가 개발자가 이 활동을 못하게 돼 있습니다. 어. 근데 칠십 퍼센트 오픈을 하면 칠십 퍼센트만 알게끔 해주는 거죠. 어, 그러면 내한테, 어, 이는 아주 그 사람을 욕심을 내기는 틀렸다 이 말이죠. 어. 근데 백 퍼센트를 공개하면 어떻게 되냐? 이 상품은 넘이 따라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나, 나는 가치가 있는 사람으로 보인다 이 말이죠. 나를 팔아라. 어, 내가 상품입니다. 이 물건이 상품이 아니고 이걸 개발해가지고 이걸 발표를 해서 누가 이거를 쓰든 내 가치가 올라간다. 어, 만일에 이런 생각을 안 가지고 있고 이걸 붙들고 이렇게 내놓기를 거부한다. 이러면 너는 아직 사회 나올 때가 안 됐습니다. 우리가 이 물건을 내가 꺼내가지고 이거로 하여금 내가 경제가 많이 오를 것 같으시면 이걸 다 발표해도 이거로 내가 경제가 오르게 됩니다. 하나, 이걸 꺼내놓고 이거로 갖고 경제가 내가 올릴 때가 안 됐다면 이거로 아무리 네가 욕심을 내도 딴 사람이 쓰고 나는 경제가 안 오릅니다. 내놓으십시오. 만일에 이것이 열심히 했는데 이걸 내놓고 만일에 내끼 안 되고 남이 다 좋아졌다. 그러면 내가 또 할 수 있는 걸 열심히 하십시오. 이 제품이라는 건 말이죠. 한 가지를 우리가 기술을 개발을 하기 위해서 노력한 게 있다면 노력한 질량이 분명히 내한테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누가 이렇게 쓴다라고 하면 지금부터 여기서 시작하면 나는 더 좋은 걸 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실력이 남보다 낫다 이 말이죠. 주워가는 사람보다 내 실력이 잠재 실력이 더 있다. 음, 그러면 아직까지 내끼 안 되겠구나. 그러면 또 개발하십시오. 하면 내가 노력한 것은 자연히 알고 있다. 어. 내가 이 제품은 남이 가져가서 잘 썼다면 온 국민한테 도움됐을 것이다. 이걸 감사히 여기고 또 재밌게 내가 개발을 한다면 너한테는 그거보다 더 큰 질량의 사람이 너 앞에 올 것이다.
이게 버는 겁니다. 나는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따라 가지고 네 인생이 변하는 것이지 네 돈이 와가지고 네 인생을 변하게 하는 것이 아니다. 돈도 너한테 어떤 사람이 오느냐 따라서 돈을 몰고 오기 시작을 합니다. 명예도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따라 갖고 네 명예가 이제부터 발복하기 시작을 하는 것이지 물질이 너를 끌고 갈 수는 없는 것이다. 마음 놓고 오픈하십시오. 내가 노력한 것이 이 사회에 도움이 됐다면, 남이 가져가서 도움을 시켰던 어떻게 했던 도움이 됐다면 이 질량은 자연에서 너 질량을 전부 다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네 길을 열어준다. 욕심내지 마라. 이 사회에 도움 됐으면 됐지. 뭐가 그래 그게 네 거라고 하려 그러냐. 요걸 하나 개발을 하더라도 이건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이 사회가 이 환경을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내가 개발했으니 이건 내 게 아닙니다. 내한테 주어졌으니 나는 열심히 했을 것이고 이것이 이 또 복합이 돼서 이 사회에 돌아가는 것이니 이걸 욕심내지 마라. 개발자는 개발을 하는 것이고 어, 이 또 이 장사치는 장사를 하는 것이고 어, 요것이 맞물고 갈 때 이 사회에 널리 쓰이게 되고 모든 국민한테 도움되는 것이다. 이게 도움된 것은 절대 니한테 그 복이 오느니라. 아, 분명히 옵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이게 내한테 도움이 되는 게 뭔지는 나는 모르지만 자연은 그대로 너를 이끌어서 너가 도움되게 한다. 욕심내지 마라. 욕심내는 자 앞에 너한테 큰 성불이 절대 가지 않는다. 내가 열심히 했으면 그만이지. 누가 쓰면 어떠냐. 발표를 할 때는 백 퍼센트 내놓고 발표해라. 응, 백 퍼센트 지금 내놓고 발표를 하게 되면 그런 사람들이 증명을 하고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내를 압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는데도 내가 이걸 썩내지 않고 그럴 수 있다라고 하고 내를 열심히 또 노력을 하면 그 다음에 내한테 사람이 몰립니다. 엄청난 부를 갖다 줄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주저하지 말고 그냥 발표하십시오. 오케이.